김도아 포즈.
야인시대 포즈 어때요? 야인시대 포즈.
몰라? 야인시대? 야인시대 안 봤냐? 그래. 바라바바바바바바바. 바라바바바바바바바. 바람처럼 스쳐. 뭡니까? 아, 야인시대. 아, 추억이네요. 네, 야인시대 포즈 한번. 하나, 둘, 셋.
이거 저 초등학교 졸업사진 포즈예요.
초등학교 졸업사진 포즈 한번 해볼까요? 단체로?
중학교로 해보죠. 제가 중학교 때 포즈가 정확.
아, 중학교 때는 기억납니다.
네.
내가 분명히 내가 뭐 장미꽃을 물었던가 내가 들었던가 했는데 아마 기억이 안 나는데.
자, 중학교 졸업사진 포즈.
아마도. 내가 아마 이거였을 거야.
하나, 둘, 셋.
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
하나, 둘, 셋.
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
하나, 둘, 셋.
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 와, 맞는 것 같습니다.
나도 왜 이런 포즈를 했는지 모르겠다.
맞아. 아, 여러분들 종로에서 이렇게 팬사인회를 종료하게 됐어. 아 정말요? 저는 애삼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교 1초 5, 6, 7 2초 5, 6, 7 3초 하나, 둘, 셋. 아, 좋네요. 애교 머신 아닙니까?
형 인정?
인정.
인정.
땅땅땅. 네, 저쪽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오고 계시네요. 나오고 계시네요, 지금. 네, 여러분들 종로에서 이렇게 즐거운 팬사인회 종료하게 돼서 너무 즐겁고요. 여러분들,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
박수 세 번 시작. 사진으로 착 한 사람 누구예요? 안녕.